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에 따라 원일티엔아이를 분석했습니다. 이번 상장 공모가 수요 예측에서 연기금, 은행, 보험은 경쟁률이 49.65%에 그쳤습니다. 이번 상장 때 지배주주 일가가 구주 매출을 좀 했어요. 이건 공모가 이후로 주가가 더 오를 여지를 지배주주 일가가 작게 봤다고도 해석 가능한 부분입니다. 작년 당기순이익이 79억 원으로 전년 18억 원에서 대폭 커졌습니다. 주당이익이 246원에서 1,072원으로 4배 이상 커져서 공모가를 높이는 데 기여했네요. 그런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전환했어요. 매출채권이랑 계약자산이 대폭 증가해서 그렇습니다. 수주업에선 이 부분은 수주가 늘어났다는 의미이긴 하지만 못 받을 돈이나 계약금을 높게 잡은 부분이 그만큼 많다는 긍정적 요소와 부정적 요소를 동시에 품고 있죠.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적힌 주소로 확인하세요.